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오늘은 평범한 이월 이일입니다. 어, 보통 사람들에게, 일반인들에게는 이월 이일 그냥 평범한 날입니다. 근데 저한테는 굉장히 의미가 있는 날입니다. 왜냐하면 에, 유튜브에 천칠백 회, 천칠백 회째 올리는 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오늘 또 달력을 보니까 월, 화, 수, 목, 금, 토, 일이 전부 다 사 일씩 네 번씩 딱 겹쳐 있어요. 월, 화, 수, 목, 금, 토, 일이 전부 다 네 번씩이에요. 아, 그거 보니까 굉장히 또 이게 뭐야. 근데 오늘 또 이월 이일에 또, 아, 또 제가 천칠백 회를 올리는 날이고 무엇이가 좋은 일이 굉장히 많이 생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런 기분 좋은 것들 여러분들에게 쫙 주머니 주머니마다 나눠드리면서 올해 건강하시라고, 아니, 건강복도 여러분들에게 쫙 나눠드리면서 오늘 기분 좋은 이야기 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는 뭐 삼백 회만 하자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유튜브로 올렸는데 그게 오늘까지 천칠백 회가 됩니다. 굉장히 많은 양입니다. 아, 천칠백 회를, 천칠백 회를 올리면서 수많은 사연들, 국내, 국외, 뭐 미국, 스페인, 일본, 홍콩 다 뭐 안 댕긴 데가 없어요. 보니까 그, 그 이게, 음, 카톡 오시는데 보면 또 전화나 문자, 카톡으로 수많은 사연들 주고받다 보니까 어느새 그냥 천칠백 회가 된 것 같습니다. 궁시렁 떨다 보니까. 예? 근데 이제 이런 천칠백 회를 쫙 이제 나누고 이런저런 사연들을 듣다 보니까 정리해본 내용이 있어요. 건강도 내 자신이 해야 될 일이고 아픔도 내 몫입니다. 물론 아픔을 이겨내는 것도 내 몫이에요. 각자의 몫입니다. 공통되는 이 의미가 하나 있어요. 공통 적용되는 게 예방이 최고의 치료고 최고의 보약이라는 내용입니다. 천칠백 개 쭉 전부 내용을 정리해서 꼭 빼다고만 골라낸 이야기가 이겁니다. 그리고 의식의 문제도 있다. 왜냐하면 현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이 예방보다는 치료에 중점을 둔다는 것이 큰 문제점입니다.
아시겠어요? 아프면 병원 가면 되지, 약 타 먹으면 되지 라고 하는 생각. 굉장히 무서운 생각이에요. 시간적, 경제적, 삶의 질적 모두가 손해를 보면 돼도 이것을 손해보지 않고 그냥 정상적으로 평범한 삶을 살아가려면 돌파구, 해결책, 해결 방법, 해답, 그것은 딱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평생 학습이 유일한 해답이에요. 학교 교육, 이러한 이 가정교육, 학교 교육에서 잊어먹고 뭐 못했던 것들, 흘려버린 것들, 이것은 평생 학습을 통해서 건강을 지키기 위한 이런 내용들을 습득하고 실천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동의보감에 보면 유병불치 득중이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그것은 병은 병자가 이겨내야 된다. 식구가 지켜주지 않습니다. 의사가 지켜주지 않아요. 약이 지켜주지 않습니다. 동의보감, 또 그리고 제가 천칠백 회를 나누면서 가장 강조했던 얘기가 치미병 지질이에요. 병이 생기기 전에 예방하는 게 최선입니다. 병을 예방하고 치유하는 것은 가장 중요한 것은 음식밖에 못해요. 그거는 약으로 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약으로 예방약 없어요. 치료약이지 예방약은 없습니다. 그래서 음식의 중요성을 그렇게 강조했어요. 아주 아주 안타까운 사연이 있습니다. 제가 이 유튜브 하면서 가슴 아픈 사연이죠. 어, 한 이 년 전, 이 년 전 됐죠. 한 이 년 반 정도, 어, 여자분인데 한 서른네 살 정도 됐어요. 그래서 암이 걸려서 저한테 왔습니다. 저 식이요법으로 암을 치유하고 싶습니다. 자연 치유하고 싶습니다. 아, 그래요? 그래서 이런 이런 하시오, 음식을 이렇게 하고 운동을 이렇게 하셔서 한 이 년 반 동안 잘 유지됐어요. 암세포도 거의 사멸돼 가고. 그런데 그 식구들 중에 의사가 있었나 봐요. 왜 항암 치료 안 하냐고 막 뭐라 해서 항암 치료를 했다는 거예요. 이 년 반 동안 잘 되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항암 치료하고 병원 치료하다가 육 개월 만에 하늘나라로 왔어요. 소식이 없어서 같이 왔던 친구한테 문자를 보내고 그 친구가 이제 또 식이요법 하니까 물어봤더니 선생님 죄송해요. 친구가 나한테 사과하는 거예요. 무슨 일이요? 느낌이 딱 식구 중에 누구 의사가 있었는데 의료 뭐 의료인이 있었대요. 그래서 항암 치료 육 개월 하다가 하늘나라로 갔습니다. 선생님 죄송해요 라고 오히려 사과하는 거예요. 그게 가장 가슴 아픈 사연입니다. 그래서 건강도 내 자신이 해야 되고 아픔도 내 몫이고 아픔을 이겨내는 것도 내 몫입니다. 그래서 동의보감에 유병불치 득중이라. 병은 병자가 이겨내는 거예요. 그 식구가 의사가 못 살려냈잖아요. 가만 내뒀으면 건강하게 살아갔어요. 아시겠어요? 그리고 저는 이 천칠백 회 하면서 아주 행복한 시간도 맛봤습니다. 지금도 맛보고 있고. 왜냐하면 우리 딸내미가 한 놈 있어요. 이놈의 새끼가 가끔마다 전화합니다. 아빠 뭐 하시오? 어? 그 얘기요. 돈이 필요할 때나 뭐 집 필요할 때만 전화합니다. 아빠 뭐 하시오? 어, 아빠 지금 원고 쓰고 있고 책 보고 원고 쓰고 있지 라고 대답하는 시간이 굉장한 소중한 시간이고 추억으로 남습니다. 왜냐하면 이 딸내미 요놈한테 내가 주는 최고의 선물은 부모가 항상 공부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시간을 제 스스로 이런 유튜브의 자료를 연구하면서 실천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리 딸내미 요놈한테는 아, 우리 아빠는 항상 공부하는 양반이구나. 이게 그냥 심어줬다는 겁니다. 그게 행복한 시간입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수많은 사연들, 뭐 카톡, 문자 이런 거 전화 주고받으면서 크고 작은 사연들, 사연들이 뭐 좋아졌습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하는 이러한 그 내용들을 보내오신 분들께도 감사한 마음을 갖습니다. 그리고 어제는 아, 제가 볼펜을 세 개 샀습니다. 너무 너무 행복합니다. 요, 요런 볼펜이에요. 이거 삼백 원이래요. 하나는 요 휴대용 수첩에 하나 끼워, 요거 하나 끼워가지고 어, 항상 휴대하고 다니고, 하나는 여기 제가 쓰고 있고, 하나는 집에, 집에 메모 수첩에 하나 항상 테이블 위에 놓여졌습니다. 그래서 어제 가서 또, 또 몇 개 끌적거렸습니다. 너무 너무 행복합니다. 그래서 이 작은 행복을 느낄 수 있으려는 거예요. 건강하기 때문에 그래. 아프면 그 삼백 원짜리 볼펜이 뭐가 그렇게 행복하냐 임마 자식아 이랬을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작은 행복이 큰 행복의 밑거름입니다. 매일매일이 행복해야 일 년 삼백육십오 일이 행복하다는 얘기 수없이 했어요. 그리고 수많은 질병과 싸우는, 싸워서 이기는 방법은 딱 한 가지입니다. 음식을 바로 아는 것뿐입니다.
그리고 건강에 관련돼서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내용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올바른 건강 상식이 있고 하나는 잘못된 건강 상식이 있습니다. 내용을 보면 아주 평범한 거예요, 전부 다. 좋다는 것은 실천하고 나쁘다는 것은 안 하면 됩니다. 그런데 그걸 혼용하고 잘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왜? 자신이 가지고 있는 상식이 곧 자신의 전부를 만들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중요한 것은 더욱 더 그래요. 내 건강에 관련된 것 중에 올바른 건강 상식을 가지고 실천하는 사람은 아픔 없이 건강하게 살아갈 것이고, 잘못된 건강 상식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은 반드시 아픔을 달고 살아간다는 거예요. 이왕이면 올바른 건강 상식을 갖고 살아가라. 에, 영국의 비평가의 아버지라고 하죠. 존 드라이든이라고 하는 사람들. 요, 요 사람이 뭐라고 하냐면, 처음에는 우리가 습관을 만들지만 그 다음에는 습관이 우리를 만든다. 습관이 당신의 전부인 건강을 지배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건강한 식습관, 체질과 건강 정도에 맞게 먹는 그런 식습관, 자연식, 생식, 생채식, 올바른 건강 상식입니다. 아시겠어요? 괴테도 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사람은 그가 먹는 음식을 보고 알 수 있다. 식사 패턴을 보면 그 사람의 건강을 예측할 수 있노라. 아, 참 굉장히 좋은 얘기. 또 건강 속담, 내가 먹는 것이 바로 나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그래서 정리하면 또 요 건강에서만큼은 올바른 상식을 거르지 말고 잊어먹지 말고 아무것도 아니라 평범, 이게 별거 아닌 것처럼 생각하지 말고 잘못된 건강 상식은 바로 잡고 올바른 상식을 가지고 살아가라 하는 겁니다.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올바른 상식을 가지고 살아가라. 어떤 것보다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또 어떤 것보다 중요한 것이 바로 건강이기 때문에 그래요. 건강이 내 모든 것을 지켜주기 때문에 그래요. 나도 지키고 내 가족도 지키고 사랑도 다 지키기 때문에 그래요. 동의보감에 이런 얘기 또 나옵니다. 식이요치병, 식약요법이라는 얘기 아시겠어요? 식이요치병은 우선 음식으로 병을 다스리고 그 다음에 약을 쓰라. 식약요법은 올바른 식사와 약의 성질을 알면 병을 물리칠 수 있다.
치미병 지질, 병이 생기기 전에 음식으로 다스려라. 음식, 병이 생기기 전에 다스릴 수 있는 것은 예방하라는 뜻이에요. 그것은 only one, 음식밖에 안 돼요. 그리고 서양에서도 또 이런 얘기가 있어요. 음식으로 못 고치는 병은, 히포크라테스가 아니, 음식으로 못 고치는 병은 약으로도 못 고친다. 여기에 관련된 전체적인 얘기를 빼다구를 추려보면 음식이 만병의 근원이 되기도 하지만 만병을 고치는 것이 음식 역시 치유약이고 보약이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음식이 만병의 근원이기도 하고 음식이 만병을 고치는 치유약이기도 하고 보약이기도 하다 하는 겁니다. 단 체질과 건강 정도를 바로 알고 음식을 바로 알면 가능하다는 겁니다. 무병장수할 수 있습니다. 또 즐거운 인생을 살아갈 수 있어요. 이게 천칠백 회 하면서 느낀 내용을 종합 정리한 거예요. 그래서 내 체질과 건강 정도를 바로 알자 하는 것은 평생 학습을 통해서 조금만 노력하면 돼요. 누구나 할 수 있어요. 지난번에 얘기했잖아요. 약은 특별한 사람들, 의사와 약사만 할 수 있지만 음식은 누구나가 상식으로 처방할 수 있다고 그랬잖아요. 의사와 약사 아니더라도 음식은 누구나 할 수 있어요. 우리 할머니 무학자도 다 할 수 있어. 우리 엄마 무학자도 다 할 수 있어. 누구나 다 할 수 있어요. 근데 왜 지금 사람들 무학자 있어요? 없잖아. 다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 다 나왔어. 근데 왜 안 하는 거야? 그래서 아파가지고 비질비질하고 어? 돈 벌어가지고 병원에 갔다 그냥 뭉태기로 갖다 놓고. 암 한 번 걸리면 삼천이백칠십만 원이야. 그건 오천만 원이야. 부대비용까지 일억 원 들어가. 예방하면 돈 버는 거예요. 내 체질과 건강 정도를 바로 알고 음식을 바로 먹되 가공식품, 초가식, 초가공식품 줄이고 자연식, 그중에 생식이야. 체질과 건강 정도에 맞게 여기 오행생식도 있고 일반 생식도 있어. 그 다음에 생채식, 이런 걸 먹어야 아픔 없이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 천칠백 회를 올리면서 수많은 내용들 천칠백 회에 올렸습니다. 그 중에 내 체질과 내 건강, 내 질병에 맞게 뭔가 하나라도 맞춰서 노력하셔서 건강을 지키셨다면 더 이상 저는 바랄 게 없습니다. 앞으로도 이 음식을 바로 알고 아픔 없이 건강하게 살아가는데 최선을 다하도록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습니까? 여러분 고맙습니다.